계단으로도 누수 피해가 번지고 있어요. 지금 천장에서도 떨어지고 1층, 2층 계단까지도 이쪽도 누수 피해가 있고 여기도. 네, 안녕하세요. 잠갔다가 한 2, 3분 있다가 확인을 해볼게요. 별침이 돌아가죠. 직수 배관이 터졌어요.
직수요? 아, 선물 어디서?
네, 찾아봐야죠. 제 예상은 욕실인데 확인해봐야 돼요. 직수 배관의 압력 집어넣을게요. 떨어지네. 디지털 게이지 숫자 떨어지는 거 확인되죠? 3.27, 3.26. 어딘지 이제 찾아야죠. 부분을. 욕실이 맞고 세면대 밑에 직수 쪽이에요. 이쪽에 지금 배관이 깔려 있고 하수관이 지나가고 이 안에는 메인 직수 배관이 지나가요. 그 뒤에 세면대 직수가 내려와서 저 안쪽에서 터졌을 겁니다. 엄청 조심스럽게 굴착을 해야 돼요. 지금 자칫하면 하수 배관을 깨거나 메인 배관을 터트릴 수가 있어요. 조심스럽게 굴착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과감하게 까고 싶은데 큰일 납니다. 최소 부분만 굴착해서 보수를 하려고 했더니 지금 배관이 하수관 뒤에 직수 배관이 숨어 있고 터진 데는 저쪽 같아요. 근데 지금 슬라브에 묻혀 있다 보니까 에어는 일로 올라오는데 터진 곳은 저쪽인 것 같고, 이렇게 되면은 이 주변을 다 굴착을 해야 돼요. 이거 보이지?
배관이야, 그거?
얘가 메인 직수야. 메인 직수 이렇게 지나가.
높이가 나오면 여기서 이렇게 해서
그렇지. 지금 터진 데는 이 뒤에야. 엘보 그 꺾이는 부분.
그러니까 걔 버리면 되고 그냥 묻어버리고.
그래서 다행히 여기가 높으니까 얘는 건들면 일이 커지니까 얘 진짜 잘못 가면 이거 안 보이면 큰일 나.
어, 어.
그러면 보수는 끝납니다. 뭐 배터리를 다 썼어. 씨. 지금 배관 보수하려고 아랫부분 커팅하고 지금 여기 하수관 뒤쪽에 커팅을 했어요. 이제 연결 보수만 하면 됩니다.
배관 보수는 이렇게 위로 우회해서 연결했습니다. 이제 공압 넣어서 다른 데가 이상이 없는지, 저희가 연결한 부분에 이상이 없는지 확인할게요. 현재 시각 2시 13분, 공기압력 4.06km 걸려 있어요. 이게 안 떨어져야 되는데 공기 압력 넣어서 지금 체크 중이거든요. 저게 떨어지면은 다른 데가 새는 거고, 그때 말씀드린 거죠. 안 떨어지면 마감하면 돼요. 예. 5분만 지켜볼게요. 타일 복구하고 있어요. 우리 여기 타일 이사장님은 신축 현장하고 개보수 현장 거기를 전문으로 하시는 사장님이시고, 흔히 말하는 그 떠바리, 졸리컷 이런 것들도 다 하세요. 깔끔하게 손도 빠르고 하니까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10분 정도 지났고요. 지금 배관의 압력 4.06 왔다 갔다 하죠. 이게 아까는 몇 초 단위로 뚝뚝 떨어졌잖아요.
예, 예.
지금 안 떨어지고 있다는 거는 뭐 상식적으로 안 새니까 안 떨어지는 거죠. 공기 압력이 안 빠지는 건 다른 데도 이상 없고 저희가 연결한 부분도 이상이 없는 거예요.
음, 음,
공사는 마감 잘 된 겁니다. 확인하셨죠?
네.
청소까지 다 끝났고 타일 마감 보수 잘 끝났습니다. 역시 깔끔하게 잘 끝났네요. 감사합니다.
아, 나한테만 마시면?
<laughs> 가보겠습니다.
예, 감사해요.
예. 예.